자, 추석맞이 용돈 박스 유튜브 올려드릴게요. 지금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게 이제 직사각이나 정사각 용돈 박스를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조립형도 가능하고요. 일반 프리미엄 박스 좋은데 보자기는 가능하시면 이렇게 프리미엄 완성형 그 용돈 박스 사시는 게 좀 탄탄하고 좋습니다. 우선 기본 베이스를요, 사각으로 하는 거고요. 자, 얘를 우선 마주보고 끌어. 자, 요 사이즈는 칠십에 칠십짜리 쓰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보자기는 여기 디자인쁘렝땅 홈페이지에 보시면 그 용돈 박스용은 칠십에 칠십 사이즈가 제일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마주보게 만드시고요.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서 따라와 주시면 돼요. 우선 기본 버전입니다. 이렇게 가지런히 모아주시고요. 어? 저희 흰색 고무줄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죠? 흰색 고무줄로 세 번을 감아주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을 감아주셔서 이게 펼쳐지시잖아요. 하나, 둘, 셋. 당겨주시고요. 다음에 이쪽 부분에 보이시는 부분들은 안쪽으로 넣으셔서 풍차 돌리듯이 한 방향씩 이렇게. 다음에 이쪽도 안쪽으로 이렇게 가지런히 들어가게끔 이렇게 보이시면 보이실거든요. 그래서 미리 안쪽으로 딱 깔끔하게 마무리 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얘를 한 번 더 당겨 주셔서 전체적으로 이런 부분 안 보이시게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됐죠? 그 다음에 이렇게 펼쳐주시면 되고요. 자, 요거는 꽃잎처럼 펼쳐주시면 되고, 이 안쪽에 거를요, 자, 그냥 감아 주실 거예요. 이렇게 한 번씩 하나, 둘 감으셔서 이 끝에 있는 고무줄 속으로 끝 라인을 한번 넣어주세요. 이렇게 꽃 몽우리처럼 바뀌죠? 그 다음에 길, 긴 쪽을 사용하시는 겁니다. 여기도 한 번 더 다시 바깥에 거를 한번 흰색 쪽으로, 옆편 쪽으로 두 번, 그다음에 세 번 하셔서 다시 이 고무줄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꽃처럼 만들어 주시고요. 얘를 펼쳐서 꽃잎처럼 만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노리개는 원래 판매하고 있는 노리개는 이렇게 큐빅이 없어요. 추석 때 좀 더 고급스럽게 하기 위해서 이 큐빅을 글루 작업만 해주시면 이렇게 예쁜 고급 노리개로 바뀝니다. 이 노리개도 이 앞에 고무줄 쪽에다 그냥 끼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 주셔서 실을 좀 당겨 주셔서 원하는 크기대로 맞춰 주시면 돼요. 이 방향을 맞춰 주시면 예쁘게 핀 꽃처럼 자, 용돈 박스 간단하게 완성이 되죠. 자, 첫 번째 거고요. 자, 두 번째는 제가 색깔을 바꿔볼게요. <clears throat> 기단 쪽은 어르신들이 좋아하기도 하시지만 린넨마식으로 만든 저희 모시 삼겹처럼 보이는 모시, 모시처럼 보이는 이 보자기도 생각보다 많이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두 번째 사용하시는 거는 똑같은 직사각을 사용할 거고요. 양면 보자기라서 얇은 쪽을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똑같이 작업을 해주시고요. 여기를 짧은 쪽, 짧은 쪽을 먼저 잡으셔서 이렇게 묶어주세요. 중앙을. 자, 그 다음에 똑같이 흰색 고무줄로 세 번, 하나, 둘, 세 번을 묶어주세요. 그 다음에 중심 부분에서 이렇게 예쁘게 꽃이 피게끔 만져주시고요. 자, 요거는 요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첫 번째 고무줄 안쪽으로 <clears throat> 끝에 선을 넣어주시고요. 두 번째도 이 고무줄 이제 다른 쪽 하나를 더 당기셔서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끼워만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꽃을 펼쳐주시면 이렇게 나비 모양으로 바뀔 수 있어요. 이렇게 살짝 펼쳐주셔도 되고요. 얘를 안으로 넣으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는 방법, 반대로 아까처럼 날개를 넣어주셔도 됩니다. 넣어서 자, 얘는 두 가지를 같이 가르쳐 드릴게요. 아까는 안쪽으로 말아놨죠? 고무줄을 또 안, 안에서 바깥으로 나오게끔 이렇게 작업을 하셔도 이렇게 끝선이 나오니까 나름 또 예뻐집니다. 그래서 흰색 부분이 가능한 보이게끔 위에를 잡아주시고요. 이렇게 하시면 이 자체만으로도 약간 꽃이 핀 것처럼 느껴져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서 이제 꺾어서 양쪽 거를 당겨봐 주시면 되거든요. 이 중간 부분에 중심 부분에 묶어줄 거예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당겨주신 이 사이즈에서 한번 중심을 두시고요. 이렇게 더 묶어주시고요. 한 번 더 묶어줄 거예요. 이렇게 자, 묶어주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원하시는 쪽으로 컬러가 보이게끔 해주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 부분에 꽃을 살짝 올려주셔서 이렇게 투톤 느낌 되게끔 화이트가 나와도 괜찮으시고요. 이렇게 요거는 돌려주시면 되니까 흰색이 더 보기 좋으시면 밝은 쪽으로 마무리 해주시고요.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끝에 부분도 좀 더 당겨내주시면 좀 더 이뻐지겠죠? 요거는 취향대로 맞추시면 됩니다. 정해진 룰은 없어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것도 약간 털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자, 노리개는 핑크색을 해주셔도 되겠죠? 고무줄의 안쪽에 아까 여기 안에 고무줄 있죠? 이 부분에다가 당기셔서 노리개를 안에 넣어주시고요. 살짝만 당겨주셔서 이렇게 맞춰주시면 예쁜 노리개 장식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옆에 부분은 깔끔하게 그냥 마무리 해주시면 예쁜 포장이 포장이 됩니다. 두 번째 포장 했고요. 자, 그 다음에는 다시 정사각 용돈 박스 포장을 할 거예요. 자, 이 형태거든요. 다시 정사각은 대각선 방향으로 두시면 됩니다. 두시고요. 보자기 포장은 고무줄로 작업하시는 게, 그래서 전체 네 각을 맞춰 주시고요. 자, 주신 다음에 전체적으로 한번 고무줄을 묶어주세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고무줄은 통상적으로 세 번으로 묶어주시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펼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골고루 되게끔 고무줄이니까 탄력이 있어서 이렇게 중심을 잡아주시고요. 만들어주시면 네 개가 다 나옵니다. 됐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바깥 고무줄, 첫 번째 고무줄에다가 안에 넣어주시고요. 빼내주시고, 여기는 고무줄 세 번 중에 일, 이, 삼이 있어요. 여기서 각각 다른 고무줄 쪽으로 넣어주실수록 예쁘게 나옵니다. 나중에 엉키지 않고. 두 번째, 네, 여기도 또 아래쪽 고무줄을 제가 쓸게요. 여기다가 한번 넣어주시고, 그래서 네 개를 다 넣어주세요. 이렇게. 어, 이거는 그 다음 고무줄로 넣어주시고, 여기서 이제 칼라를 다 뒤집어서 위에 부분은 흰색이 보이게끔, 투톤이지만 이제 이게 너무 색깔이 혼합되어 있으면 보기 싫으니까요. 윗부분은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아랫부분에 있는 날개도 이렇게 모양 좋게 이런 식으로 풀어내 주시면 정사각 용돈 박스가 되게 예쁘게 돼요. 꽃이 핀 것처럼 이제 이걸 수국꽃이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이렇게 이렇게 만져주시고 아까 똑같습니다. 고무줄 하나 안쪽으로 넣어주셔야 돼요. 넣이게 끼워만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각도 맞춰주시면 예쁜 정사각 용돈 박스가 됩니다. 조립형도 예쁘죠? 보자기 포장으로 해서 올 추석 선물 준비하세요.